안녕하세요, ZOO LAB입니다. 열대어만 접하다가 해수 관상어를 키우게 되면 화려한 외모만큼이나 다양한 습성들 때문에 놀라게 되는데요. 특히 바다라는 환경의 다양성으로 인해 유어 때와 성어 때 성장하면서 변하는 해수어들이 굉장히 많죠. 니모나 감성돔처럼 단순히 성별이 변하는 것은 시시할 정도로 다양하게 변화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영상에서 어렸을 때와 성어가 되었을 때 외모가 완전히 딴판이 돼서 다른 종류로 오해받을 만한 특이한 해수어들을 모아봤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쥐를 닮았다고 해서 batfish라고 불리우는 해수어인데요. 우리나라 국명으로는 제비활치라고 부르죠. 제주 남부 지역에 가끔 보이기도 하는데 주로 산호초에 떼지어 사는 열대 해수어입니다. 보시다시피 유어는 굉장히 독특한 모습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게 성장하면서 다른 종류라고 해도 될 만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하는데요. 색상이나 무늬만 변하는 게 아니라 체형 자체가 변화되는 스타일이라 정말 같은 종류인지 의심될 정도죠. 개인적으로는 어릴 때 모습이 더 독특하고 귀여운데 크면은 그냥 횟집수죠. 성격도 온순하고 유어는 관상어로도 종종 수입이 되는데 brine shrimp나 새우살 등 생먹이를 즐겨 먹고 사료 적응이 쉽지 않아서 난이도가 낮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보통 50에서 60cm 정도로 크게 자라는 녀석이라서 개인이 키우기보다 해수어 아쿠아리움에서 키우시는 게 낫죠. 여튼 엄청 커질 수도 있고 맛있는 모습으로 변하기 때문에 어릴 때 모습만 보고 분양받았다가는 낭패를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멋진 외모로 해수 관상어 시장에서 인기가 많은 angelfish입니다. Angel은 크기에 따라 dwarf angel, large angel 크게 두 부류로 나뉘는데요. Large angel 종류 중에 어린 유어 때와 성어가 되었을 때 색상이 완전히 다른 종류가 꽤 많습니다. 해수어 매니아들이 니모나 도리를 성공적으로 키운 다음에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어하는 해수어의 로망인 emperor angel이 대표적인데요. 제주도에서도 볼 수 있는 이 녀석은 유어기에는 옹달샘돔이라고 불릴 정도로 특이한 무늬를 가지고 있다가 성장하면서 가로줄 무늬로 바뀌죠. 해수어 시장에서는 쉽게 잘 접할 수 있는 대형 angel류들이 이렇게 어릴 때와 성장하면서 무늬가 바뀌는 경우가 많은데 어릴 때는 비슷비슷해서 잘 살펴보지 않으면 헷갈릴 수도 있죠. 그런데 어느 바닥이나 꼭 튀는 녀석이 있듯이 대형 angel 중에서도 어렸을 때나 성장했을 때 같은 모양을 하는 녀석도 있는데요. 아프리카나 홍해쪽에 서식하는 ear spot angel은 유어일 때나 성어일 때 모두 비슷한 무늬를 가지고 있어서 나는 변신하는 건 싫고 저런 줄무늬가 마음에 든다 생각하시는 분은 이 녀석을 키우시면 될 것 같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비주얼이 바뀌는 게 오히려 심심하지 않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유어를 키워 성어를 만드는 게 쉽지는 않은데요. 큰 어항이 필요하고 사료뿐 아니라 다양한 생먹이를 줘야 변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특이한 건 소형 엔젤류는 이런 성향 없이 어릴 때나 성어일 때나 비슷비슷하고 대형 엔젤류들이 이런 경우가 많다는 건데 같은 엔젤류인데도 천차만별인 걸 보면 자연의 세계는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놀래기라 불리는 wrasse과 어종 중에도 유어 때와 성어 때 모습이 다른 종류들이 꽤 많은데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건 red coris wrasse가 있죠. 유어 때나 성어 때나 굉장히 화려해서 인기가 많은데 wrasse들이 다 그렇듯이 이 녀석도 땅파기 1인자인데다가 성어가 되면은 덩치도 꽤 커져서 산호가 있는 어항이면은 매일 지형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특히 two spot wrasse라고 불리는 해수어가 종종 수입되는데요. 원래 이름은 twin spot wrasse인데 보통 two spot wrasse라고 하더군요. Two spot wrasse는 따로 있습니다. 여튼 이 녀석이 종종 수입이 되는데 어릴 땐 이렇게 예쁘고 화려한 모습을 하고 있다가 성어가 되면은 거의 메타급으로 성장을 하는 대형어가 되죠. 우리나라에도 이런 wrasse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혹돔이죠. 이름은 돔인데 사실 돔하고는 상관이 없고요. 놀래기과 wrasse 맞습니다. 토종 놀래기 중에 가장 크게 자라는 녀석인데요. 얘도 어릴 땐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다가 성장하면 이마랑 턱에 큰 혹을 달고 있는 과격한 모습이 되는데 남해안에서 여름에 많이 잡혀서 손맛은 좋지만 회맛은 별로인 바닷물고기로 알려져 있죠. 사실 잡히긴 여름에 많이 잡히지만 겨울에 기름이 많이 껴서 겨울에 맛있는 물고기입니다. 여튼 혹돔이 키우기도 쉽고 똑똑해서 사람도 잘 알아보는 편이고 겁도 없어서 다이버들에게 와서 재롱도 잘 떨어서 인기도 많다고 하네요. 일본에서는 할아버지 다이버와 30년째 바닷속에서 우정을 나누고 있는 혹돔도 있다고 할 정도입니다. 우리나라 부산에도 횟집 수조에서 우연히 살아남아서 계속 주인을 따르다 보니 정이 들어서 아예 반려동물이 돼서 몇 년 동안 키우고 있는 유명한 혹돔도 있다고 하니 정말 물강아지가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엔 얼음돔이라고 하수돔과에 속하는 종류인데 토종 얼음돔 종류는 그나마 변신을 덜하는 편인데 열대 산호초에 사는 얼음돔, sweetlip이라고 불리는 해수어들이 유어일 때와 성어일 때 모양이 완전히 다르죠. 특히 유어일 때는 무늬나 모양뿐 아니라 헤엄치는 모습도 니모처럼 뒤뚱뒤뚱거리는 게 귀엽고 완전히 다른 해수어라고 해도 될 정도인데요. 성어도 화려하고 예쁜 종류가 많고 덩치도 꽤 큽니다. 보통 관상어 시장에서는 할리퀸 sweetlip, 오리엔탈 sweetlip 유어들이 종종 수입이 되죠. 사료 적응도 되긴 하는데 그루퍼처럼 거의 육식이고 다양한 무척추 동물을 먹어야 되고 성장 속도가 빨라서 아주 큰 수조가 아니면은 돌연사하는 경우가 많아서 초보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는 해수어죠.
이렇게 세 녀석이 같은 종류라면 놀라시겠죠? 리본장어는 성장하면서 성별과 색상이 두 번 바뀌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어릴 땐 검정색이었다가 60cm쯤 되었을 때 몸 색상을 파란색으로 바꾸고 수컷이 되죠. 그리고 미터급으로 성장하면 몸 전체가 노란색이 되면서 암컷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세 마리가 다 다른 종류인 줄 알았는데 최근에야 같은 종류라고 알려지게 되었죠. 장어목 곰치과에 속해서 리본 장어라는 이름보다 리본 곰치가 더 맞는 표현인데, 여튼 몸이 굉장히 유연해서 좀 좁은 수조에서도 살 수 있습니다. 단 일반 곰치랑 다르게 좀 예민한 성격이어서 숨을 곳이 꼭 있어야 되고요. 숨을 집이 없으면 먹이를 안 먹거나 점프사하는 경우도 많다고 하네요. 분위기도 조용한 수조가 빨리 적응을 하는데 일단 적응하면 밤에 나와서 작은 물고기나 새우류 다 잡아먹습니다. 니모 같은 아이들이 1순위고요. 밤에 자고 있을 때 사냥하는 경우가 많아서 눈에 잘 띄지는 않는데 한 마리씩 없어지면 이 녀석 소행일 가능성이 높죠. 키우기는 어렵지 않고 종종 수입되는 예쁜 해수어인데 대형 곰치들이랑 키우면 집을 빼앗겨서 스트레스로 점프해서 생을 마감하거나 그루퍼 같은 육식어에게는 잡아먹히기 좋은 사이즈이기도 해서 리본장어 전용 수조에서 키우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습성을 잘 몰라서 키우기 어려운 해수어로 알려져 있었는데 요즘은 1년 이상 키우신 경우도 있고 알을 낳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번에는 너무 화끈하게 변해서 다른 종류라고 오해받을 정도인 해수어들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바다는 정말 넓고 그만큼 다양한 해양생물이 살고 있고 다양한 만큼 특징도 가지각각이어서 더 매력 있는 것이 해수어의 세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알지 못하는 더 특이한 습성을 가지거나 변신하는 해수어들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